안녕하세요. 평가자입니다. 자, 오늘 지정갱신 신청에 앞서 준비해야 될 서류 세 번째 시간이죠. 자, 장기요양기관 지정갱신 신청서 우리가 작성하는 법을 해서 그렇게 작성해 제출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번 시간에 심사자료 확인서를 어떻게 제가 작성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도 같이 작성해서 같이 제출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은 그 세 번째 자체점검 목록표입니다. 자, 자체점검 목록표인데 이 자체점검 목록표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이제 작성을 한번 해보실 건데 그냥 우리 기관에 있냐 없냐 FM대로 그냥 솔직하게 체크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솔직하게 체크하셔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조금 좀 돌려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신 것처럼 자, 기관명 이제 적어 주시고요. 우리가 만약에 저거 앞선 시간에 증인신청서 했다면 행복재가 센터로 해가지고 아시는 거고요. 급여 종류는 우리가 뭐 방문요양으로 하겠습니다. 방문요양이고요. 자, 지정일자는 2017년 뭐 0505 이렇게 그냥 예상 임의로 한 겁니다. 임의로. 자, 임의로 한 거니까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리 기관 지정 일자라든가 급여 종류가 뭔지, 만약 방문요양과 간호가 있다면 여기에 복수 간호도 있고요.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볼게요. 자, 구분 1. 자, 첫 번째 1번은 뭐냐면 시설 및 직원 배치 기준 충족 현황이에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시설의 규모, 시설 설비, 설비 기준, 직원의 자격 기준, 인력 기준 이런 걸 충족을 하느냐. 이거는 충족이 돼야겠죠. 적정으로, 아이고, 적정으로 충족이 돼 있으셔야 돼요. 자, 얘는 적정으로. 적정이 안 되면 난리가 납니다. 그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 뭐 현지조사 나와가지고 난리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평상시 기본적으로 유지해야 되는, 지켜야 되는 아주 필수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 항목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모두 적정으로 체크하시면 되세요. 자, 이것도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자, 공통은 아까 앞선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재가나 시설이 모두 공통적으로 도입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신 것처럼 자, 시설 운영 규정 충족 여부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운영 규정을 수립했냐 이겁니다. 자, 앞선 심사자료 확인서도 우리가 평가 기준으로 제가 체크를 하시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체점검표도 우리가 평가 기준으로 생각해 보시면 운영 규정 안에는 여기 보시는 이 항목들이 모두 필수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시설이 됐든 재가가 됐든 필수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다 평가를 한 번이라 받아보셨다면 다 있는 거예요. 없으시거나 내가 그래가지고 뭐 최하 등급을 받으셨다 하시면은 말씀을 드렸죠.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셔가지고 서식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기관명 넣으시면 다 완성이 되는 형태예요. 물론 그게 아닌 분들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 있는 거, 이거는 평가 기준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적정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기간 내 장부비치입니다. 우리가 법인이랑 등기부 등본, 그다음에 근무일지, 근무 급여 제공 기록지 없으면 안 되죠. 예결산, 회계업체 받으셔야 되고요. 총계장 수입 지출, 금전 및 물품 출납, 보고서, 정관. 이거는 법인이라면 뭐 해당되겠죠. 근데 나는 법인이 아닌데 적정이 하나로 돼 있다면 그냥 이거는 나랑 상관없는 거니까 적정으로 체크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협약 의료기관, 우리 방문그룹은 협약 의료기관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계약의사, 이것도 시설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 얘는 시설, 얘도 시설. 그러니까 시설에 해당되는데 방문그룹 같은 경우는 뭐 해당이, 그러니까 해당 없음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평가 기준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적정으로 생각을 해서 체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우리가 공통으로, 공통, 이거는 좀 상위로 해야겠네요. 기관별 상위. 상위지만 기본적으로 적정으로 체크하시면 좋고요. 자, 대표자 결격사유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시설장이 아닌 대표자예요. 우리 고유등록장에 들어가 있는 대표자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따라 폐쇄명령을 받고 3년이 지나지 아니하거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 원화에 해당하는 개인 또는 그 개인이 임원인 법인. 자, 제19조라든가 제1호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아마 안 좋은 부분이겠죠. 근데 거의 해당되면 이걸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미해당이고, 해당이면 해당이라 체크하시면 되고요. 미해당이면 미해당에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마 미해당에 해당이 되실 것 같고요. 자, 노인 결격사유에 해당하냐 이거죠. 결격사유에 해당이 되면 여기 안에 해당이 됐다면 미해당이고요. 그죠? 해당하지 않는다면 미해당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저도 믿겠으면 결수에 해당하지 않는 걸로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걸 체크하는 거는 우리 자체점검표에 보시면 이 자체점검표, 자체점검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여기 장기요양기관 지정심사 기준표가 있어요. 여기 안에 뭐 행정처분이냐 급여처분이냐 휴폐업이냐 이런 걸 가지고 감점을 매깁니다. 감점을 매길 때 기본 자료로 지금 쓰려고 이걸 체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당돼 안 돼. 자, 요거 대표님이 계시면 대표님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자, 노인장기요양법에 따라 지정수를 받은 후 3년이 아직 지나지 않은 거거나 업무정령 정지를 받고 업무정지기간이 지나지 아니한다. 그죠? 업무정지가 지금 현재 나 업무정지 진행 중이라면 해당에 표시해야 되는 거고요. 나는 이런 건 아니야 하시면 미해당으로, 거의 다 미해당으로 저도 보고 믿도록 할게요. 자, 종사자 결격사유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이 자체 점검표를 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원래 지정심사위원회 이 화면에 보고 계시는 장기요양기관 지정심사 기준에 대한 서류를 다 제출을 해야 돼요. 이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자체 점검으로 니네 해당돼 안 되나를 먼저 지자체에서 받겠다 이거예요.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해당되냐 안 되냐. 제가 그래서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지자체 담당 전에도 저희 기관 행정처분 좀 먼저 알려주세요 하고 서류를 받으라는 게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모를 수도 있는 거고요. 아, 내가 그때 30일이었냐 50일이었냐 이런 것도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영업정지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먼저 받아두고 체크를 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것도 결격사유 해당이 안 되시면 미해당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책임보험은 무조건 다 공통적으로 가입이 안 되면 난리가 나죠. 우리 방문그룹 안에서도 뭐 배상책임보험을 필수해야 되고요. 시설이나 주간보호는 배상책임과 화재보험 필수로 가입해야 하기 때문에 이건 안 하면 감산으로 들어가죠. 우리가 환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있다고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폐쇄회로 CCTV입니다. 폐쇄회로 텔레비전 설치 및 적정 운영 여부. 이거는 노인이용시설과 공동생활 가정에만 해당이 됩니다. 우리 그러면 우리 주간보호나 방문은 어떻습니까? 그냥 적정으로 하시면 돼요. 우리는 해당이 없음. 그죠? 여기다 뭐 적정하고 여기다 가로 열고 해당 없음 이렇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 제출을 하실 때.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적정으로 모든 시설들은 적정이 해당이 될 겁니다. 근데 아마 아주 오래전에 지정을 받은 공동생활 이런 데는 저도 이번에 저희 거래처 한 군데 갔는데 CCTV가 없는데 CCTV가 없어도 운영할 수 있다라는 지자체 공문을 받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기관도 적정으로 하고 그 공문을 첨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시설 같은 경우는 이번 평가에서 CCTV 관련된 기준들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신 것들이 다 평가 기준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설이라면 기본적으로 적정으로 가셔도 되는 거예요. 평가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다 평가 표현됐으냐. 그러니까 6번 항목은 뭐만 해당이 된다고요? 시설에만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시설. 자, 어디 갔죠? 자, 여기 있네요. 복사하면서 가는 게 편하니까요. 대표자 결격사유 후 우리 공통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표자 4번 결격사유도 공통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겁니다. 책임보험도 공통으로 자, 저렇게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폐쇄의료 이거는 어디만 해당한다고요? 시설만 해당. 우리 재가는 해당 없음입니다. 재가는 해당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적정하시고 정보하시면 여기다가 체크하시면 돼요. 우리 해당 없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출하시면 저쪽에서도 알아서 판단을 할 건데 또 이렇게 좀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말씀드릴게요. 자, 타 법령에 따른 시설 설치 기준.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기준을 준수를 안 하면 허가가 안 나죠. 그래서 모두 적정으로 해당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방문요양도 뭐 사무실 그 공간이 있잖아요. 또 복지공구랑 같이 하신다면 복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심사자료 여기 있구나. 네, 복잡하니까 복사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점검표에다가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자, 화면의 갱신기간 자체점검 목록표예요. 이걸 왜 하냐고요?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자체점검 목록표나 심사기준 확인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원래 심사기준위원회에 제출해야 되는, 자, 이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심사기준표의 거를 먼저 자가점검하라 이겁니다. 기관에서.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한테 보내주면 우리가 충분히 감안해서 평가를 진행을 할게. 평가를 진행함에 있어서 자, 보세요.
니네가 만약에 당신네 기관들이 심사 간소화군이라면 우리가 뭐 이거 가지고 우리가 좀 그 갱신을 마무리해 줄 수도 있어. 근데 니네가 근데 이걸 제출했지만 기본 심사군이라면 우리가 대면조사 갈 수도 있고, 근데 심층 심사군은 다 나가, 다 확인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심사자료 확인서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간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체 점검표나 심사자료 확인서를 해가지고 신청할 때 제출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체점검 목록표는 시설 제가 우리 기관에 맞게끔 체크를 하시되 항상 평가 기준으로 생각해서 우리가 이걸 하냐 안 하냐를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1번은 당연히 공통적으로 평가에 맞춰 있기 때문에 적정으로 다 가셔도 되는 거고요. 2번 운영규정도 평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갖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뭐 세부 항목표는 다 평가에 포함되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기관 내 장부 비치도 여기 있는 것처럼 해당된다면 거의 다 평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갖고 있기 때문에 적정으로 체크하셔도 되는 겁니다. 자, 대표적 결격사유는 공통사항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미해당, 거의 다 미해당으로 가야겠죠. 해당된 기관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지자체 담당 공무원한테 우리 기관의 대표자나 우리 기관의 행정처분 내용 좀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해당 미해당을 체크하시는 게 또 정확하실 겁니다. 아예 없다면 뭐 미해당으로 가시는 건데, 자, 잘못 체크하면은 조사 나오니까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네 번째 공통입니다. 종사자 결격사유도 마찬가지고요. 자, 미해당. 자, 배상책임보험 같은 경우는 뭐 배상책임이냐 또는 배상화재보험이냐인데 공통으로, 자, 가입 안 하면 환수 들어와요. 그죠? 그러니까 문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신 것처럼 우리가 폐쇄회로죠. CCTV 폐쇄 적정 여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부분 시설만 해당돼요. 그래서 재가기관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바라봐 주시면 되는 겁니다. 평가에서도 보시면 주간보호에는 아직 CCTV가 안 들어왔어요. 시설에는 들어와 있어요. 올해부터 시설에는 들어왔거든요, CCTV가. 그래서 아마 내년 재가기관에는 아마 CCTV가 주간보호에 들어갈 것 같아요. 주간 단기에. 어쨌든 적정으로 해당 없으므로 시설들은 체크하시면 됩니다. 타 법령에 따라 시설 기준 충족도 당연히 적정으로 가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신청 날짜 똑같이 하신 다음에 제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자, 지정갱신 신청하면서 제가 영상 30분짜리 올려드리면서 어떻게 정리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이렇게 내가 신청을 할 때 필요한 서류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작성법을 이제 오늘 세 가지 영상으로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영상을 원래 좀 띄엄띄엄 올릴까 하다가 지금이 너무 급한 시기니까 빨리 보고 정확히 작성하고 제출하시라고 제가 영상 한 번에 올려드렸으니까 우리 시청하신 분들 영상을 꼭 정독? 정취? 맞나요? 제가 국어가 좀 모자라가지고 그런데 자, 꼭 끝까지 정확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네이버 카페, 평가하과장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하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